자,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봐도 지금 제가 뭘 시킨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음식의 생김새만 보고 마음대로 시켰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태국의 방콕입니다. 오늘은 태국에서 한번 색다른 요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태국의 전통 음식들은 제 입맛에 잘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태국에 오면은 양식이라던가 혹은 다른 나라 음식을 주로 사 먹습니다. 자, 지금 태국 현재 시각은 5시 30분입니다. 그런데 동남아 국가 중 인도가 있죠. 인도는 지금 몇 시일까요? 예, 인도는 4시입니다. 인도네시아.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한번 인도 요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로빈슨 백화점의 지하 푸드코너입니다. 로빈슨 백화점은 아속역 주변에 있는데 태국의 푸드코너들은 이렇게 푸드코너 전용 카드를 구입한 뒤에 일정 금액을 충전해서 식당에 가져다 주어야 됩니다. 자, 지난번에 올렸던 태국의 음식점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900원짜리 볶음밥이라던가 6,000원짜리 소고기 스테이크 가게라던가 태국에는 정말 저렴한 음식점이 많은데 인도 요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가격이 셉니다. 여기 보시면은 가격이 보통 100바트 이상이고 지난번에 먹었던 스테이크 가격보다 훨씬 비싼 음식들이 즐비한데 태국에서도 인도 음식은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에 속합니다. 자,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제가 봐도 지금 제가 뭘 시킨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음식의 생김새만 보고 마음대로 시켰는데 참 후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은 소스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소스만 무려 3개가 나왔는데 이거는 제가 태국어를 잘 몰라서 그냥 메뉴판의 번호를 영어로 말했는데 2any1을 말한다는 거를 모르고 12로 잘못 말해서 제가 원한 음식이 안 나오고 웬 이상한 소스들만 잔뜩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녹차를 갈아 놓은 소스 같은데 제가 정말 뭘 주문한지 도무지 모르겠네요. 한국에 돌아가면은 영어학원 붙어서 당장 등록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스 두 개는 카레처럼 보이는데 뭐가 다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또 카레밥을 시켰는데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카레밥이 아니라 그냥 카레가루에 튀겨놓은 카레밥 같습니다. 태국의 쌀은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미국의 쌀처럼 찰기가 없어서 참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이어트를 위해서 제가 직접 편의점에서 제로콜라를 사왔습니다. 저는 다이어트를 위해서 해외에서도 제로콜라를 마시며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만두처럼 보이는 음식이 있는데 이거는 속에 닭이 들었다고 해서 한번 신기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역시 맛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코에 온 기분이 드네요. 그리고 치킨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요리에 있는 춘권을 둥글게 만든 맛 같네요. 튀김맛 빼고 아무런 맛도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뭔지 모르는 소스들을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인도 음식들은 모두 다 차갑게 나오니 이 점을 유의하고 드시기 바랍니다. 자, 다 먹었습니다. 가격은 상당히 비쌌는데 제 입맛에는 별로 맞지 않았네요. 이 돈이면은 터키 케밥 2개를 사 먹을 수 있는 돈인데 다음번에는 그냥 터키 케밥 2개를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